First set, 이재문 to serve.
잡생각이라기보다는 이제 어쩐 아, 또 우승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약간 이런 느낌이 많이 들겠죠.
Ready, play.
아무래도 결승이란 큰 무대니까. 네, 이제 서비스 시작됐고요.
Love fifteen,
네, 발리 슬라이스. 이번에도 발리 스매싱 성공합니다.
fifteen all.
로브로 받아냈고요. 강국원 이번에도 높은 바운드.
Out.
아, 아웃이 선언됩니다. thirty all입니다.
Thirty all.
다 벗어나고 있어요. 세컨 서브 들어갔고, 아, 비어있는 오른쪽 구석을 노립니다.
Game Lee.
챔피언십 포인트 이재문. 아, 하지만 강국원도 양보하지 않습니다. 과감한 공격을 할 수도 있겠죠.
그렇습니다.
네, 우선 앞으로 왔고요. 전위에서 공격합니다. 발리 뒤쪽으로 넘어갑니다. 살려내지 못하고 이재문이 기적적으로 우승을 차지합니다.
Game, set and match, Lee, two sets one.